가장 큰 추천 포인트는 뒷좌석 듀얼 모니터예요. 뒷좌석에도 미디어 플레이어가 충분히 가능하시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옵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사실 이 차량은 이 열이 가장 큰 추천 포인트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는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하는데 이 차량 기다렸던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기아자동차 더 K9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하는데 당연지사 삼 점 삼 가솔린 AWD 법인 전용 등급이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옵션들로 중무장이 되어 있어요. 거기에 가성비로 접근할 수 있는 차량인지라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차량이기도 하죠. 이십 년식에 팔만 팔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단순 교체가 한 건이 존재하는 차량입니다. 지금 성능 기록부 사고 유무 크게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장 인기 좋은 옵션인 뒷좌석 듀얼 모니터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기도 하고요. 보다 더 좋은 비주얼을 갖고 있게끔 해주는 스포티 컬렉션도 들어감에 따라서 일반적인 케이 나인과는 차별화될 수 있겠죠. 가장 중요한 가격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가격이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삼천백만 원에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이 차량 빠르게 계약이 될 것 같으니 서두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기 좋은 다크 그레이 색상과 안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베이지 색상 시트까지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비주얼도 잡을 수 있는 차량이에요. 간략하게 보여드릴게요. 이천십이 년도부터 운영한 에스앤케이 모니카, 항상 가성비 좋고 좋은 매물들을 안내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십 년이 훌쩍 지난 지금까지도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면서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가성비 넘치고 좋은 내용들의 차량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수료 없이 투명하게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에스케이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받으셨으면 좋겠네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기아자동차 더 K9 삼 점 삼 AWD 법인 전용 등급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십 년 삼월에 출고된 이십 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팔만 팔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오 년에 십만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는 매물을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해당 차량 좌측 하단 사고 유무 보시게 되면 단순 교체가 한 건이 있습니다. 조수석 도어가 단순 교체가 된 무사고 차량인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순차적으로 보험 이력도 띄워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보험 이력 보시게 되면 용도 이력 없음, 내차 피해 사 회에 사백이십팔만 원 돈의 보험 처리 내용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사고 유무를 보시게 되면 판금 처리 두 번, 도어 교체 한 번, 이런 것들을 보험 처리했다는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삼천백만 원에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이 차량 정말 좋은 차량인 것을 이야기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해당 차량을 할부로 구매 예정인 분들도 분명히 있으시기 때문에 할부 관련 정보도 준비를 해봤는데요. 사십팔 개월부터 팔십사 개월까지 이자 포함된 월 납입 금액을 확인하시게 된다면 보다 더 정확한 중고차 구매가 가능하실 거라 봅니다. 그러면 해당 K9 차량 외부와 내부 그리고 옵션까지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할게요. 더 K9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보다 더 좋은 비주얼을 갖고 있기도 하고요. 스포티 컬렉션이 추가 옵션 들어간 차량이라서 라디에이터 그릴 쪽이 범상치 않죠. 일반적인 동급 매물과는 차별화해 둘 수 있는 비주얼을 갖고 있기도 합니다. 앞모습 살짝 보여드리면서 추천 요소도 정리해 볼게요. 내부 안쪽 보게 되면 메모리 시트 옵션은 물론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좋은 음질로 차량 운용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하고요. 보시다시피 시트 색상이 베이지예요. 정말 영롱하고 고급스럽죠. 케이나인의 베이지 시트면 정말 베스트 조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널찍한 legroom과 헤드룸 갖고 있는 이 열의 공간도 보여드리면서 후석 모니터 옵션이 추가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운행 중에 보다 더 좋은 미디어 플레이가 가능하겠죠. 또한 이 열에는 통풍 시트를 비롯한 이 열에도 전동 시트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이 열 시트에 전동이 들어가면 고급차인 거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해당 K9 차량 라이트와 범퍼, 그릴, 본넷, 유리창 전체적인 앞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 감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은 고스트 도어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문을 살살 닫으셔도 무방한 차량이기도 해요. 다음으로는 휠과 타이어 상태 보여드리고자 할게요. 휠기스 하나 없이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 전용 sputtering도 보여드리면서요. 타이어 상태도 좋습니다. 해당 차량 구매하시면 타이어 교체 비용 방어가 가능한 차량인 것을 이야기해드리면서요. 널찍한 측면부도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다크 그레이 색상인 만큼 보다 더 상품화 작업에 신경을 썼는데요. 깔끔한 측면부는 물론 유리창과 선텐, 또한 뒤핸다 뒷범퍼, 전체적인 측면부 천천히 보여드릴 테니까요. 감상해주세요. 다음으로는 후면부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뒷 유리창과 선텐 상태 바로 줌업해서 보여드리고자 하고요. 깔끔한 트렁크 상단과 매력적인 디자인으로 이루어진 테일 램프가 들어가는 중단부와 하단부까지 충분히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는 후면부의 K9 차량이기도 하고요. 널찍한 적재함 보여드리기 전에 파워 트렁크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다는 것을 이렇게 체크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깔끔하고 널찍한 적재함 줌업해서 보여드리면서 다음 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안쪽도 보도록 할 건데요. 도어 안쪽은 브라운과 베이지 투톤으로 보다 더 고급스럽기도 하고요. 메모리 시트 옵션과 깔끔한 상태의 윈도우 컨트롤러, 하단의 스피커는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내부 좌측을 보게 되면 깔끔한 상태의 송풍구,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경보기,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도 checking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하고요. 말씀드리는 와중 일 열 시트 상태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는데 정말 양호하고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체크해 드릴게요. 다음은 이 열입니다. 이 열 쪽에는 수동식 커튼 옵션 있기 때문에 자외선 피할 수 있겠죠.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이 열에 대한 도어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하고요. 넉넉한 헤드룸과 legroom을 갖고 있는 이 열의 공간이죠. 의전용으로도 충분히 합격점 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천천히 이 열 시트 상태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열은 사용감이 없는 차량으로 보셔도 무방한 상태를 갖고 있기도 하고요. 이 열에도 전동 시트가 옵션이 있기 때문에 편안한 이 열의 드라이빙 가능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또한 이 열에도 열선 시트를 비롯한 통풍 시트, 미디어 제어 장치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체크해드리고자 하고요. 앞쪽에도 송풍구도 있습니다. 시원하고 따뜻하게 운영이 가능하시겠죠? 가장 큰 추천 포인트는 뒷좌석 듀얼 모니터예요. 뒷좌석에도 미디어 플레이어가 충분히 가능하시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옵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사실 이 차량은 이 열이 가장 큰 추천 포인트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핸들입니다. 핸들도 굉장히 고급스럽죠. 좌측, 우측 핸들 리모컨 버튼 상태 매우 양호하고요. 우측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옵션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내를 해드릴 수 있기도 하고요. 핸들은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 계기판을 이어서 보게 되면 굉장히 시인성 좋죠. 실키로수 팔만 팔천 킬로미터, 또한 중간에는 클러스터 계기판이기 때문에 후측방 모니터 옵션이 있어요. 차선 변경 시에 크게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전방을 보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꼼꼼하게 체크가 가능한 차량이기도 하고요. 상단을 이어서 보게 되면 유보 옵션과 블랙박스까지 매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꼼꼼하게 안내를 해드릴 수 있는 K nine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도 볼게요. 역시나 고급 세단 차량답게 널찍한 디스플레이 창인데 이 터치에 대한 민감도가 굉장히 좋아요. 스크롤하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원격 시동이 들어가는 기아 커넥트 옵션 당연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체크해드리고요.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옵션 빠지면 섭섭한 차량이죠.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중단 센터 fascia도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는데 미디어 트립 버튼들과 아날로그 시계, 공조장치 컨트롤러, 당연히 통풍 열선 시트는 당연히 들어가 있겠죠. 중단 센터 fascia trim은 고급스러우다 못해 정말 깔끔하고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이어서 센터 터널 앞쪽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트레이 공간, 전자식 기어봉도 고급스럽죠. 또한 하단에는 미디어 제어 장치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뒷좌석 커튼이나 주차 조향 장치 옵션, 또한 컵홀더도 잘 보이는 차량이네요. 많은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또한 깔끔하기 때문에 말하면 입만 아프네요. 여기까지 케이 나인이었고요. 나가서 도움드릴게요. 여기까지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기아자동차 더 K 나인 삼 점 삼 AWD 가솔린 법인 전용 등급이었습니다. 이십 년식에 팔만 팔천 킬로미터 무사고 차량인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을 뿐더러 인기 좋은 다크 그레이 색상과 베이지 색상 시트까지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비주얼 꽉 잡을 수 있어요. 삼천백만 원이면 정말 저렴합니다. 서두르셔야 되겠죠? 지금 다시 한번 차량에 대한 스펙과 정보, 가격 자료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관련 자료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K 나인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분은 하단에 전화번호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하성이었습니다.